그래.
오케이, 그럼
예.
정말 시작할게.
출발. 자, 여러분들 우리 좋아요, 구독하기, 트위치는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나 정말 자기가 쓸 돈이 없다 그러면 한번 해줘요. 가, 가자.
어, 페미가 술래.
아이고, 보너스 타임이네.
와, 그냥 쉬고 가는
그러네.
아니, 너무하네.
거네.
오야.
야, 좋다.
어...
거의.
어, 어디가 좋으려나?
오십 초 전. 가수머드.
한참 멀었다.
그렇다.
가수마니.
쟤 뭐니?
<laughs> 그니까 쟤 뭐니?
아, 딴 데 가. 그, 뻔히 보이잖아, 딴 데 가.
나 오늘 한잔한다.
딴 데 가라고야, 딴 데 가라고.
아니, 여기 내 자리야.
아, 거기 그냥 대놓고 보이는 데인가? 대, 대놓고 보이잖아.
벌써부터 싸우는데?
왜 보이면 어떠니?
아니, 벌써부터 싸우면 어떡해.
아, 제가 마음에 안 들잖아.
그니까.
제가 끝나고 맞짱이야, 나랑.
<laughs>
페미야, 페미야, 내가 일드 위치 알려줄게.
따라온가?
나 구경하러 갈게.
그래, 어디야?
야, 오늘, 오, 야, 오늘 일장 가려.
페미 위치 알려줄게.
안 되겠다, 너.
옷, 옷강으로 따라와.
오늘은 구경을 따라온가?
야, 일 학년 사 반 너 내가 삭바느질로 널 보낸다.
어디니?
너, 너, 너 제사상에 내가 베베큐 올려줄게.
어디니?
너 제사상에 내가 깨방정 올려줄게.
어디니?
페미야, 그 위쪽에 마일드 있어.
야, 페미야, 직진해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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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쪽에. 예?
페미야,
직, 직진,
왜, 왜?
페미야, 앞으로 가봐.
직진, 뒤, 뒤, 뒤. 페미야, 저기 봐봐.
앞으로 가봐.
페미야, 내 말 들어. 페미야. 스탑,
페미야.
응?
스탑. 오른쪽으로 가.
아니, 한 놈만! 아니, 미안. 에?
오른쪽으로 가. 그, 그 옆에, 옆에 계단. 그 옆에 계단. 앞으로 쭉 가봐. 아니, 그 옆에 계단이라 그랬잖아.
오늘, 오늘, 오늘 친구 팔이 대회 하는 거니?
그럼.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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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쭉 가.
일드야.
저기 가자, 저기 가네. 저 도망가는 거 안 되냐. 저기 가네, 저기 가네.
일드야, 적당히 하지.
어, 아, 너부터 시작했어.
너 일로 와. 너 어디서 좀 놀았니? 일로 와.
자, 그러면 나는 동전 꼽아놓고 웹툰이나 봐야겠다.
아하하.
야, 규칙을 전혀 모르네. 걸리면 도망가면 안 돼. 무조건 그냥 죽어야 돼.
코코 스마라 머리카락 보인다. 여기 또 있을 것 같은데.
야, 금호가 조용한 걸 봐서는 금호는 나뭇잎으로 간 거야.
그래?
그런 거 같아.
응? 뭐라고?
금호님, 그, 금호, 금호 저기 나뭇잎 마을 사람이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아, 나뭇잎 마을 사람이었구나.
그렇구나.
어.
나 힌트 줄게. 이천십팔 년 최고의 트렌드 컬러. 트렌드 컬러인데 있어.
똥색. 똥색, 똥색, 똥색.
<laughs> 뭐야, 똥색이야.
아, 여기 왜 파져 있지? 어이? 뭐지?
어딨니, 얘들아?
야, 너 진짜, 너 보너스 게임이야?
아이, 그럼 나 진지하게 간다.
지금 진지한 거 아니었어?
아이, 거기 있네! <laughs> 아이고, 거기 있네!
밤하늘의 별을 따. 아, 도망가는 거.
초먹아, 일로 와.
도망가는 거 안 된다니까. 야, 그냥 그대로 숨, 그대로 숨어 있으면은 안
초먹아?
야!
걸릴 수도 있는데 뭘.
야, 저기 철봉 쪽, 나 최고의 트렌드 컬러.
여기 또 있었는데.
야, 저기 철봉 쪽, 나 봤다.
밤하늘의 별을 따다, 밤하늘의 별을 따다 두 손에
폭격 봤다.
아니, 여기 더 있었는데.
담아드려요 오란씨.
어딨니? 여기에서 뭔가 하나 또 튀어나왔는데.
태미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그래서 냄새 난단 말이야. 아이고, 떨어지네.
다들 근처에 있나 보다, 충분하다.
아니, 여기 있었는데 왜?
야, 야, 일, 일드, 일드 조용한 거 보니까 그 근처에 있나봐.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그니까.
난 아야야, 나도 좀 물 좀 마시자.
아니, 어디 있어, 진짜.
아, 물 마시고 있어?
여기서 폭주 터졌는데?
야, 야, 내 몸에는 저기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저기 애드립이야.
아, 그렇구나.
아,
야, 다 나가. 혼자 있고 싶으니까.
응?
아니, 어디 갔지? 여기서 폭주 터졌는데?
야, 나무님, 야, 나무님 쪽에서 폭주 터뜨리면은 세 명은 나온다.
야, 한 번 더 써, 그러면.
진짜?
아니야.
야, 남자가 집착하는 것도 안 좋은 거야.
맞아.
아니야.
저 봐봐, 벌써 봐봐, 강한 부정은 뭐다? 강한 긍정이다.
야, 너 안 가? 야, 최고의 트렌드 컬러! 올해 그린 아니겠어, 그린. 최고의 트렌드 컬러.
아니, 아니지.
아, 그런 거였어?
그, 아, 지 입으로, 지 입으로 얘기하네.
그치?
그린이라고, 그린.
음.
여기서 폭주 터졌죠? 어딨니?
어, 맞아, 맞아. 페미야, 그쪽에서 폭주 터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아까 누구 있었는 것 같은데. 어딨니?
나뭇잎에 진짜로 있는 거 아닐까?
야, 나무님 다 캐, 야, 나무님, 나무님 다 캐면 안 돼.
트렌드 컬러! 트렌드 컬러! 나, 내 세상에!
그 다음 판도 써먹어야 돼.
알았어.
어, 그냥 적당히 숨만 쳐.
알았어. 아, 여기서 났는데? 어딨니?
뭐지?
이건가? 어,
에라디아.
자진방아를 돌려라.
<laughs>
어딨니?
야, 나 같으면 포기하고 갔다. 아유, 진짜 못 찾을 거야.
야, 야.
아, 진짜.
너 절대 못 찾잖아.
아야, 그 나무님의 집착해도 원래 초록색이 사람 마음을 편, 편안하게 해준다 그랬어.
음, 그래, 그래.
김페라, 나랑 적대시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고인 되는 거야. 알았지?
어머, 트렌드 컬러!
아이고, 찾았네!
트렌드 컬러! 어머나!
어이.
어머나!
어머나!
어, 다행이다.
어머나! <laughs> 여기도 있다.
야, 난 지금 누가 간지 모르는데 지금, 아이고, 향숙이, 향숙이 갔네.
어디지? 얘야, 어디니?
향수가 그러니까는 왜지 적당히 해야지. 그냥 가, 바로 걸리잖아.
그니까.
여기 한 명 있었어.
무시하는 거야 지금 사람을!
눈, 야, 향숙이 눈길도 안 주네.
와, 진짜 다행이다. 땅 보고 있네. 아유, 다행이다.
나 지금 채팅 못 봐.
최고의
채, 채팅 못 봐. 말로 해줘야 돼.
일대야, 너 히- 힌트 뭐야, 힌트?
힌트, 나 힌트?
응.
어, 나는 내 힌트를 주자면 나는 지금 거의 양아치지.
뭐라고?
근데 이 분 전에 어디 있어?
뭐라고 뭐라고?
이 분 전이래.
이 분 전이라고? 아이, 그럼 잘 가. 들어가 봐 일단. 멀리 못 가.
수고해.
튀야 조용하니까 튀야는 두더지야.
아니야, 나는 조용히 가만히 있고 있어.
어, 목소리 바뀌었다.
그러니까 튀야 목소리 약간 이쁜이로 바뀌었네?
어.
왜냐면 이 친구가 방송 외적으로 아, 여보세요? 예, 아, 들어갈게요. 머리 아파서요.
안녕하세요.
이러거든요. 근데
아, 시끄러워요. 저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막 그리고 부모님은 딱 방송 끝나면 야 사 번 방으로 와. 야 삼 번 방으로 와. 야 일 번 방으로 와.
개인 면담이야.
이러면서 계속 그냥 면담만. 아유.
마일드님. 아, 야, 배달민족으로 뭐 시킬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laughs> 뭔 소리, 뭔 소리야.
<laughs>
어디 있어?
나 어떤 민족일까?
안 보여. 안 보여.
야, 두 시에 이 분 남았대.
야!
얘들아, 한번 힌트 좀
아우, 포기하고 저 가라, 그냥. 아우, 답답해.
그냥 가.
줘. 그 못생긴 사람 한 명만 잡으면 돼. 어디 있어?
가면 편해.
아휴. 힌트 줄게. 그 위야. 방금 네가 쳤던 그 나무야.
이 나무가 그 나무인지 그 나무가 저 나무인지 저 나무가 소나무인지.
나무는 찍어보고 봐야 돼.
대나무잖아, 이거 완전. 안 돼, 삼 초 남았어.
이천십팔 년 최고 칼라 그린입니다. 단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laughs> 네.
이야?
새바람에 떨지 마라.
어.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니? 진짜?
아우, 끝났다.
잘 가.
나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어디?
나 여기 있었어.
여기.
뭐야, 거기 때렸었는데, 아까?
어, 맞았었어.
나도 맞았었어.
넌 어디 있었니?
나 모래 있었어.
야, 적대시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내, 내가 너무 까불었지, 일드야.
그래.
미안해.
야, 우린 친구야.
야.
친구끼리 그러지 그런 거 하지 마.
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새치어가 길어?
그래. 아, 다음부터는 절대 안 팔아야겠다.
그래. 자, 그럼 다음, 그럼 다음 게임으로 출발.
하는 거 이 사람밖에, 얘밖에 못 뛰지?
출발. 김페라 거기서 뭐 하니?
어, 조용히 하고 있을래?
자,
<laughs> 아, 알았어. 조용히 할게.
조용히 안 하면 너, 너 조심해야 돼.
알았어. 나 조용히 할게. 알았지?
어.
어, 애들 잘 뛰어다니네.
어, 저기 누구 숨었는데?
야, 그렇게 뭐 브리핑하면은 뭐 한번 해보자는 거야?
아니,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아, 아, 내가 생각이 좀 짧았네.
음, 그래. 그래.
상수가 일드랑 싸우려면 한 여러 명 데리고 와야 돼. 혼자서는 무리야.
알았어.
내가 그 유명한 저기 뭐냐 속초 중앙시장의 어, 피바다야.
아, 피바다였니?
야, 야, 너, 너 피바다야?
그래. 한번 걸리면은 그냥 피 보는 거야.
나 불주먹이야.
아, 그래?
반갑다, 야.
야, 딘페리는 저기 뭐냐
아, 왔네. <laughs>
울릉, 울릉도 꿀주먹이라는데.
불주먹?
어, 나 꿀주먹이야. 맞을수록 달달하잖아.
아,
그래.
아, 아무도 없나? 다 어디 숨었어?
너 순간 디아블로 맵핵인 줄 알았다.
나, 나도.
순간 진짜 디아블로 맵핵인 줄.
왜, 왜, 왜?
아니, 아무렇지 않게 그냥 막 칼을 휘두르고 다니더라고. 지나가는 사람 베이기에.
오, 그러게. 무섭더라고, 살짝.
그래?
어.
야, 야, 딘페리, 딘페리 깜짝거린다.
아, 거기 있었구나.
<laughs> 그거 봐- 봤니, 혹시?
이, 아, 여기 있나? 아, 없나?
야, 우리가 바닷가 가면은 무슨 사장이라 그래?
아, 모래사장.
백사장.
그렇지.
백사장.
어, 실수.
일드야! 일드야, 그런 식으로 하는 거니?
아, 다 어디 있지?
튜아야, 그, 그쪽으로 가봐, 계속.
아, 이쪽으로 가봐?
왼쪽, 왼쪽, 어, 왼쪽 위. 어, 그쪽 휘둘러 봐봐.
아, 여기야? 왜, 응?
튀아야, 형 말 들어. 저기 니, 자, 멈춰봐.
아, 언제부터 형이었어?
멈춰봐. 저기, 저기 정면 봐봐. 저기 모래사장 좀 봐봐. 저기 하나 오른쪽 끝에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지?
어.
맨, 맨 끝에.
튜아야.
그렇지, 그걸 때려.
튜아야, 나 아까 전에도 전에 퍼보려고 튜아야, 잠깐만.
어. 의자 옆에, 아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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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튜아야, 잠깐만.
그거 앞에 하나 튀어나와 있는 거 있지? 그거 때려봐.
튜아야, 잠깐만. 잠깐, 내 말 들어봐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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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바로 왼쪽에, 왼쪽에.
내 말 들어봐봐. 튜아야, 저말 듣지 마.
너 발밑에 있는 거.
아니, 아니.
내 말 들어.
튀어야, 멈춰, 튀어야, 멈춰. 저기, 튀어야, 튀어야, 나무 목재 의자 있지?
튜아야, 여기 아니야. 튜아야, 최대한 거쪽 가서.
나무 목재 의자. 나무 목재 의자 그 바로 옆에, 앞에 튀어나온 거 있잖아. 나무 목재 의자 바로 앞에. 그 뒤 바로 아래, 머리 아래. 아래, 아래 보고 그거 때려. 아니, 그 앞에 있는 거. 그, 아니, 아니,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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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튜아야.
아니, 아니, 어, 그거, 그거. 그렇지.
아, 수고해.
야, 너 무슨 더블맨이야?
음, 어디 갔지? 야, 어디 갔을까? 다 조용하네.
수아야, 수아야, 아까부터 반짝반짝거리는 애가 있거든?
어? 아, 반짝반짝거리네, 그죠?
응.
아, 나 왜 못 봤지? 어디 있었어?
딘페라, 너는 건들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드려버렸어. 미끼를 물어버렸구만.
아, 어디, 있- 어디 있을까?
나무 쪽에 분명히 있어.
나무로 가야지. 금은 또 갔겠지, 나무. 아유.
나, 나 이천십팔 년 체인지 컬러.
나무. <laughs>
<laughs> 이천십팔 년 체인지 컬러. 나 포기하지 않아요.
나, 나무 가봐. 솔방울 하나 있을 거야.
아, 솔방울 하나 있어?
아, 그럼.
아, 왜 얘 여기로 보내? 오염돼. 야, 빨리 안 내려가?
하하, 오염돼.
뭐라고?
야, 빨리 내려가.
오염되는
아!
어, 나 이름표 봤는데? 어디 갔지? 아닌가? 기분 탓인가?
뭐 이름표를 봐. 나 거기 없는데. 저, 저 거짓말 쳐요.
누가 거짓말을 쳐.
치아요.
아니, 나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어, 뭐야. 저기, 초몽이 사라졌네?
야, 빨리 힌트 쳐, 힌트.
내가 어떻게 했어?
쟤 왜 이렇게 혼자
야,
누가 웃니?
웃어?
페미가 웃는 거 보니까 페미 쪽으로 살짝 지나갔나 본데.
내 처먹이 먹.
초몽이, 초몽이, 초몽이 지금 뭐 까불까불거리고 있어?
초몽이, 초몽이.
어이구, 초몽아, 너 닌자인 줄 알았다, 야.
아, 그런, 들켰니?
어, 아이, 내 눈에 잘 보이지? 내 초몽 근데 그냥 좀, 아이, 초몽 안 됐어. 안 숨어졌어. <laughs>
가만히 있어.
어, 뭐야! 아! 아, 안녕. 안녕?
네, 사랑한다 하면은 한 번만 봐줄게.
아, 아, 뭐, 마주치다 갈게.
여러분들, 사람이 저렇게 까불면 저렇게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laughs>
음,
어휴, 왜 깨방정을 떨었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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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아! 아, 야, 피, 아, 잠깐만, 잠깐만, 멈춰, 멈춰, 나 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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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속았어.
어우, 얄미워.
걱정 마. 잠깐만.
힌트 세 번 쓸 수 있어.
근데 나무 쪽에서 쓰면은, 아, 난리 날걸? 이천십팔 년 최고의 트렌디 컬러, 그린.
속겠네.
나무 쪽이야, 나무 쪽.
이천십팔 년 트렌디 컬러, 최고의 트렌디 컬러, 그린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이천 원에 사가실 수 있습니다.
야, 나 진짜 사고 싶다. 쟤는 옷, 금호는 옷을 잘 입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옷걸이가 잘, 어!
가고!
야, 너 나, 야, 너 나한테 너무 집착해서 나 지금, 나 지금 돌머리 됐잖아, 돌머리 지금!
아이고, 아이고.
거의 지금 뭐, 거의 불도전저를.
어디 갔을까?
나무 조용히 지켜봐야겠다. 자기네들끼리 있을 때. 말디님은 무슨 띠인가요? 안, 기모? 아니, 아니, 아니.
어?
응?
저, 저 뱀띠입니다, 뱀띠.
어? 뭐야? 왜 이거 켜졌, 켜졌지? 뭔가 이상한데?
손이 아프다, 손이 아파.
아니?
손이 아프다고.
솔직히 말해서 시프트 누르, 시프트 누르고 있으면 솔직히 손이 아프긴 하지. 오래 숨어 있으면.
나는 안, 난 풀고 있어.
다음 게임 하자.
난 풀고 있어.
어, 뭐야. 아, 나 그러면 왜 이렇게 잘 걸어 나오셨는데. 아이고, 갔구나. 아이고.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가셨어요.
아, 저기 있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아, 이제 술래잡기 이제 마지막 술래 한번 가보도록 할까? 마지막 술래?
왕.
네.
출발, 출발. 야, 우리 서프라이즈하게 교실 하나에서만 숨게 해볼래?
음.
어? 어?
힌트 못 쓰고?
어? 히, 힌트 못
어, 좋다.
오.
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우야.
여기, 여기, 여기 교실, 여기 교실, 여기 교실.
힌트 없이.
야, 문 열려, 야, 문
오케이, 오케이.
어,
열려있는, 야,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교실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서 제일 먼저 죽는 사람 오늘 벌칙 하나 해서 오늘 저기 뭐냐, 귀요미송 일 절, 아, 귀요미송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송 육까지 하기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얘들아, 곧 술래 나와. <laughs> 빨리 숨어야지.
야, 여기서 힌트 못 치고 제일 먼저 죽는 사람이 귀요미송 일부터 육 그거 하는 거야.
그래.
어차피 내가 아닐 거니까.
어.
아니면 니, 니코니코니 하기야.
그래. 근데 초목일 것 같다.
아이, 그거 한번 못 본, 아, 그거 한번 못 본 척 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십 초, 내가 십 초 더 줄게, 십 초 더 줄게.
야, 먼저, 야, 먼저 다 숨어, 어, 어, 다, 다 숨어 언니 이 얘기를 먼저 해줘야지.
오케이. 칠, 구, 일, 땡.
아! 아, 잠깐만요.
아유, 야, 야,
아, 또 초목이, 초목이 또, 또 초목이 또 죽었다.
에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 거참. 형.
아니, 야, 다 숨어 언니 이렇게 한번 응답해줘. 여기 사람 이렇게 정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오, 사.
초코파이, 어, 초코파이 얼린 걸로 머리 맞고 싶어?
뭐라고?
아니, 미안하다.
다 숨었다.
야, 오늘 맞으면 맞았다, 해. 일 등 먼저 죽이게.
아유, 야, 얘들아, 그건 정말 참 미안해.
근데 이거 솔직히 누구야, 이거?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 이거?
누굴까?
뭐야, 이거?
야, 그거 쳐봐. 아무도 없는 거야, 거기에. 낚시지. 야, 너 뒤 돌아봐봐. 와, 진짜 약 올리는 거 쩐다, 진짜.
와, 진짜 심했다.
왜, 왜?
등잔 밑이 어둡다. 자, 여기까지야, 난.
어.
안 돼. 아, <laughs> 와, 야, 아,
야, 뒤돌아봐. 아우, 뒷배리 까불었는데.
그냥 갈게.
어?
<laughs> 야!
일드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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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보내주면 안 되겠니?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아니야, 나 아니야. 그, 그, 그쪽에 일드 있어. 잠깐만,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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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잠깐만. 금우야, 나 일드 위치 알아.
그래, 그래.
일드 위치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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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용소야. 야, 너 여기 딱 서 있어. 야, 너, 너 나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여기 서 있어, 딱.
야, 무슨 일제강점기야, 무슨!
야, 들어가.
야, 야, 페미, 너 여기 서 있어.
예.
야, 서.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맞으면 바로 서라.
알았어.
그 뭐야, 너무 저 예능 방송에서 너무 저 말없이 땅만 보고 다니는 거 안 좋은 거야 그거?
그래? 어!
왜 그래? <laughs>
<laughs>
일대야 어서와.
아이고 걸려버렸네.
일대야 어서와. 역시 너를 위해.
아, 너무 좋다.
어, 걸려버렸어.
얘들아, 어디 있니, 근데? 이 좁은 데서 어떻게 숨어?
아유 뭐. <laughs> 아우, 어, 잠깐만.
와, 초몽이, 와.
어, 깜짝 인어, 이, 이, 인어공주인 줄 알았네.
대단하다, 초몽이. 그니까.
<laughs> 왜, 왜, 왜? 뭐야, 뭐야, 뭐야.
아, 갑자기 수면 위로 올라와서 놀랬어.
그래?
나 돌고래인 줄 알았잖아.
어!
돌고래.
아이고.
어머머, 안녕. 누구 남았지, 이제?
아, 야.
향, 향숙이.
향숙이, 향숙이.
아까 내가, 아까 내가 등잔 밑이 어둡댔잖아.
아, 그래?
아, 근데 나는 향수기치 어디 숨은지 모르겠다, 난.
또 어디 있어, 도대체 애들?
근데 페미가 숨어버렸다, 다시.
어?
어, 아니네.
아니, 나 여기 있는데.
아니야, 우리 지금 이 상태에서, 시, 이 상태에서 시프트 누르면 숨어져가지고 안 돼.
형수 어디 있니?
나 근데 구무가 계속 지나가면서 때리는데 드디어 맞았네? <laughs> 안녕. 나 여기 있어.
아, 그래? 내가 듣고 여기 있다, 너.
<laughs> 뭐야?
자, 다 했구나.
아니, 아, 그래, 그래.
자, 한 명씩 개인기 들어보자.
어?
어차피, 야, 먼저 죽는 사람은 너희들 귀요미송 불러야 돼.
아, 저, 저부터 할게요.
그래?
저, 타, 타짜의 너구리 형사요.
그래요?
아, 아, 그 녀석이 그냥 잡아버렸어. 자, 이거요.
미안한데 안 들렸거든?
아, 그래?
야, 본업으로 너구리 해주면 안 돼?
포로를 때려줄 거야!
<laughs> 그래, 그래.
아, 이거 뭐 똑같지도 않은 걸 하래.
오케이, 합격. 자, 하나, 둘, 셋 하면 안 하면 이제 다 준 거야. 알겠지? 자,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회 한 번이야. 하나, 둘, 셋.
빰! 빰빰빰빰빰빰! 뱀인데요, 빰! 빰빰빰빰빰빰! 뱀인데요!
근데 이거 성대모사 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렇게.
아니, 개인기, 개인기.
아, 개인기. 아, 뭘, 무슨 개인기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진상, 진상 개, 진상 개인기야?
합격, 합격. 야, 이렇게 질타를 받는데 이렇게 자신있게 하잖아. 그 다음 초봉이 오세요.
저는 애교 준비했습니다.
네, 해보세요.
저, 저 그냥 가면 안 될까요?
<laughs>
무슨 소리를 낸대요?
애교 안 돼요, 애교.
아, 아, 애교?
해봐, 해봐.
난 또 애기 소리를 낸다는 줄 알았어. 오케이, 들어보자.
<laughs> 해봐봐.
저 귀여운 부금 좀, 귀여운 부금 좀 깔아주세요.
어, 했어, 했, 아, 귀여운 부분, 오케이, 오케이. 잠, 잠시만요. 오케이, 하세요.
아니, 웃어요.
아, 오케이, 하세요.
해봐봐.
또염 환자예요?
아, 뭐요?
야, 미안, 야, 십 초 남았어, 십 초 남았어. 야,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 누가 죽었어요? 누가 죽었어요?
아! <laughs> 딘페, 딘페리.
아이고.
아, 진피야 미안해. 야, 십 초 남아가지고 나도 모르게.
빠이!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딘페리의 귀... 아유 씨. 아이.
아, 내가 한 귀요미 하지.
자, 단상위로 올라가서 저기
진짜 해야 되니?
해야지.
일대야, 게임자 네가 있어.
그니까 아유 씨. 그래서 옛말에 틀린 게 없다니까. 지무덤 지가 판다고. 아유.
<laughs> 여기가 네 무덤이야.
야 빨리, 야 빨리 마이크 위로 올라, 마이, 마, 마이크 위로, 마이크로 가 빨리.
<laughs>
어, 어.
아 거기서 거기서 거기는 마이크를 밟는 거잖아.
여, 여기니?
그렇지. 자, 시, 시, 시작.
맞아.
어, 잠깐만, 잠깐, 심호흡 한 번만 해도 돼, 하고 해도 되니?
야, 이게 뭐라고
야, 너무 부럽.
이거
씹어보래.
그러니까 너무 부럽다.
뭐라고.
야, 내가 부르고 싶다. 너무 부럽다.
그니까 나, 나, 나 순간, 아 내가 야
그래?
아, 나도, 근데,
순간 야 내가 할게. 나와 나와. 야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나 이럴 뻔했네. 아유.
아, 한번 보여주면 안 되겠니?
어, 한번 보여줘. 그럼.
왜죠?
일자가 말이 없는데?
그 그게
자, 보였죠?
그 일대야 옛말이 진짜 틀린 말이 없다. 네 무덤 네가 파고 있어.
아 그러네.
맞아. <laughs>
맞아.
<laughs> 맞지 맞지.
아니 그냥 자기를 자기 자신 놓고 그냥 목소리가 엄청 하이톤 해가지고 해 그냥.
보여줘.
그, 그래, 할게, 할게.
그래.
그래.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기기 귀요미, 기기 귀요미, 사
아, 일단 이제 황당한 하네.
나도 콩귀염 하는데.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 육은 귀요미!
야, 뭐 소리 양념 묻었니?
하라며!
뭘 그렇게 쪽쪽쪽 대?
미안. 네.
아,
아, 아, 아.
일자가 좋아 죽으려고 해. 어떻게
내가 죽어가. 안 돼, 숨 쉬어, 빨리 숨 쉬어!
그래. 정신 차려.
야, 빨리 일일구 불러.
야, 일일구 불러야 돼, 안 돼, 살아!
일자 독버섯 먹었니? 왜 그래?
아니 아니 손에 양념 묻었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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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배 아파, 배 아파. 아, 아, 아.
안 돼, 숨 쉬어, 빨리, 숨 쉬어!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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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역대급이다, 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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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안 돼, 죽으면 안 돼! 살아, 빨리!
아.
어.
어, 정신 차려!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엔딩하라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아,
정신
언, 언제까지 오는
아,
차려.
거야?
아, 그무야.
아, 정신 차려, 빨리!
아, 그무야. 아, 아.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우, 머리 아파. 자, 우리 추억 컨텐츠 마일드는 열네 살 어떻게 재밌게 시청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항상 추억에, 여러분들 거의 어머님 아버님 때죠? 어, 어, 지금 우리 이제 중학생이신 분들, 고등학생이신 분들 많, 많을 거니까. 그때 당시에 어머님 아버님께서는요, 막 삐라조로 다니고, 그리고 막, 어, 이렇게 막 동네에서 이렇게 막 놀고, 친구들끼리 막 모여서 놀고 막 그런 놀이를 많이 했어요. 뭐 다방구도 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비석치기도 하고, 그다음에 오징어 달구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는, 아, 옛날에는 지금 컴퓨터로 놀지만 옛날에는 컴퓨터가 없었을 시절에는 이렇게 놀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아니 내일 저는 여덟 시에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컨텐츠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커뮤니티에서 확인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양념 묻었어요.